첫 번째로 컷아웃 디테일 ribbed top medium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코튼 골지 저지 소재의 핏되는 반소매 crop top이고 양쪽 허리 부분 cutout 디테일이 있는 옷이에요. 리본 끈으로 조절 가능한 디자인이고 가성비 좋았던 포인트 주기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팬츠는 나일론 parachute 팬츠 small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drawstring이 있는 신축성 있는 허리단의 나일론 팬츠예요. 옆면 flap 포켓과 아랫단에 drawstring 디테일이 있는 편한 loose fit 팬츠이고 양쪽 무릎 옆면에 잡힌 플리츠로 넉넉한 핏이 연출되는 것 같아요. 다음은 sleeveless cropped top medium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네크라인과 암홀이 가늘게 단처리된 쫀쫀한 디자인이에요. 핏되는 crop 스타일의 sleeveless top이었습니다. 하의는 캔버스 카고 팬츠 삼십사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스냅 버튼 closure가 있고 허리 옆면과 뒷면에 고무밴드가 내장되어 착용감이 편했어요. 양쪽 다리에 flap 포켓이 있고 왼쪽 다리에는 포인트로 포켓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겉에 cropped 집업 후디 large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내부에 가볍고 부드러운 기모 처리된 집업이고 소매가 길게 나온 디자인이에요. ribbed 마감 아랫단과 소매단이고 loose fit의 후드 재킷입니다. 앞면 지퍼 채우고 후드 썼을 때는 이런 느낌의 가성비 좋은 집업인 것 같아요. 다음은 위아래 맞춰서 코디해봤습니다. 상의는 트윌 코르셋 top small 사이즈 착용했어요. 상단 앞면에 짧은 V자 트임이 있고 가슴 부분은 살짝 부실한 것 같아서 단독으로는 입기 힘들 것 같더라고요. flap이 있는 앞면 fake 포켓이 있고 트윌 소재의 핏되는 cropped 코르셋 top입니다. 한쪽 옆면에 있는 hidden 지퍼로 쉽게 착용 가능했어요. 색감이 오묘한 게 매력적이던 top이었습니다. 팬츠는 트윌 카고 팬츠 삼십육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단추가 예쁘게 잘 어울렸는데 벨트 고리에도 하나씩 달려있는 게 매력 포인트인 것 같았어요. 포켓이 되게 넓게 나온 디자인이고 버튼으로 여닫는 다리 flap 포켓 포인트도 있습니다. 아랫단에 있는 탭과 버튼으로 fit 조절도 가능했어요. 촉감도 시원하면서 부드럽고 기장감과 핏이 마음에 들었던 팬츠입니다. 다음은 안에 착용한 ribbed 티셔츠 small 사이즈입니다. ribbed 코튼 저지 소재의 핏되는 티셔츠이고 가늘게 단처리된 네크라인이에요. 만원도 안 되는 쫀쫀한 기본 티셔츠로 daily템으로 소장하면 좋을 것 같았어요. 비침은 살짝 있는 편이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포인텔 니트 가디건 미디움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안에 티셔츠는 그대로 착용했어요. 오픈된 앞면에서 끈 두 쌍을 묶어 여미는 디자인이고 부드러운 포인텔 니트 소재의 round neck 가디건입니다. 이렇게 안에 이너는 따로 착용해주셔야 하는 옷이에요. 퍼프 스타일의 반소매이고 사이즈는 여유있게 나온 편인 것 같아서 스몰 사이즈 입었어도 예쁘게 입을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끈 풀어 입었을 때는 이런 느낌이고 이렇게 묶어 입는 가디건입니다. 하의는 baggy regular 진 삼십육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탄탄한 코튼 데님 소재의 진이고 버튼과 마감 처리 모두 깔끔한 느낌이었어요. 기장감은 딱 맞았는데 허리 사이즈가 크게 나온 편인 것 같았습니다. 허리부터 힙 부분까지는 루즈 핏이고 허벅지부터 아랫단까지는 baggy한 스타일의 데님이었어요. 다음은 상의만 리브니트 탑 미디움 사이즈로 갈아입었습니다. 상단과 아랫단은 비침성이 있는 니트 소재로 마감되었어요. 촉감은 살짝 까슬까슬한 편이라 예민하신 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트레이트 hemline의 리브니트 소재의 반소매 round neck top이었습니다. 다음은 저렴한 가격의 프린트 티셔츠 스몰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저는 halter neck top이랑 같이 레이어드해서 코디했는데 top은 뒤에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앞면에 프린트 장식이 있는 부드러운 코튼 저지 소재의 짧고 핏되는 티셔츠예요. 엄청 얇은 티셔츠로 여름에 데일리템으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은 옷이었습니다. 팬츠는 포인트로 가죽 소재 팬츠 삼십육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유광 소재이고 버튼과 마감 디테일도 깔끔한 느낌이었어요. 가죽이라 빳빳하고 불편할 줄 알았는데 꽤 늘어나는 제품으로 착용감은 편했어요. 핏은 깔끔한 일자 핏이고 저는 유광이 매력있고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근데 안에 기모가 있어서 여름엔 못 입을 것 같았어요. 안에 레이어드해서 입은 halter neck 브이넥 top small 사이즈입니다. 부드러운 소재의 핏되는 top이고 앞면의 V자로 마감된 halter neck 스타일이에요. 다음은 캡 sleeve top medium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깊게 파인 유니크한 느낌의 square neck이고 겨드랑이가 노출되는 기장의 소매 길이에요. 기장감은 살짝 짧게 나온 듯한 포인트 주기 좋은 top이었습니다. 하의는 그레이 색상의 부츠컷 데님 삼십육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오묘한 색감이 매력 있었는데 앞 포켓 부분이 막혀 있어서 되게 당황스러웠어요. 근데 또 좀 웃긴 게 앞은 막혀 있는데 뒷면 포켓은 또 안 막혀 있더라고요. 되게 쫀쫀한 탄탄한 부츠컷 데님이고 핏, 기장감과 사이즈 모두 딱 적당한 느낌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상의만 저지 gather top medium 사이즈로 갈아입었습니다. 앞 뒷면과 옆면 솔기에 주름을 잡아 가볍게 draping 효과를 준 디자인이고 부드러운 코튼 저지 소재의 짧고 핏되는 반소매 top입니다. 양쪽 옆면이 살짝 더 올라간 기장감으로 허리가 살짝 얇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 daily하면서 포인트로 착용하기 좋을 것 같은 아이템이었습니다. 이번 H&M 룩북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